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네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예, 오늘 이제 요한 1서에 이어서 요한 2서입니다. 요한 2서도 뭐 전체 내용을 보면 13절까지 있는 짧은 내용의 이제 말씀이죠. 이제 요한 1서에도 다룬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잘못 가르치는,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고 성도들을 많이 미혹하는 이 거짓 교사의 영향력이 이 요한의 공동체 안에 여전히 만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교사로 인한 문제를 우리 이제 내일 본격적으로 다루겠습니다만, 이 문제를 이제 교회에게 이제 사도 요한이 이제 편지로 이제 보내게 되죠. 자, 오늘 말씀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장로인 나는, 이렇게 돼 있죠. 장로인 나는. 여기 장로라는 것은 이제 그 당시에 교회에 존경받는 지도자, 연장자를 가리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사도 요한의 나이는 이제 100세를 이제 넘나들 것으로 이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고 거의 100세에 가까운 이제 상태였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사도로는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다른 사도들은 거의 다 순교해서 먼저 천국으로 갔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택하심을 받은 부녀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이 부녀는 단수형으로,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the elect lady 이렇게 돼 있습니다. elect lady, 그러니까 택하심을 받은 레이디죠. 레이디, 부녀, 여인, 이런 뜻인데, 사실 요거는 뭘 가리키냐면, 이게 이제 헬라어로 퀴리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퀴리아.
퀴리아 그러면 퀴리오스가 주님이란 뜻인데요. 헬라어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신부, 여인, 퀴리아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님의 신부된 교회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택하심을 받은 교회와 아니면 주님의 신부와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에게, 그 교회의 구성원들인 믿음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이것을 이제 에둘러 아름답게 표현한 것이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부녀 그러면 느낌이 조금 이제 이 성경이 말하는 바와 느낌이 좀 약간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원래대로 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와 교회의 자녀들, 믿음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러니까는 장로로서 우리 이 성도들이 다 믿음의 자녀인 거죠. 볼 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교회와 이 교회의 자녀들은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고 또 진리를 아는 모든 자, 진리 안에 사는 모든 자도 참 사랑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그럽니다. 우리 안에 거하여. 자, 사도 요한과 교회 안에 거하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 그러니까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러분 그 1장 1절부터 이제 이 4절까지 보면 이 짧은 4개의 구절 안에 지금 진리라는 말이 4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1절에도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렇다. 2절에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다. 그 다음에 3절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죠. 여기도 진리가 나옵니다. 4절에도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 내가 심히 기쁘도다 그러죠. 자, 진리, 여기도 진리가 나오죠. 그래서 그만큼 이제 진리 위에 믿음 생활을 하고 진리 안에 거하고 신앙생활은 진리를 기초로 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단들은 자기들끼리는 서로 사랑합니다. 이단들도 서로 사랑한다고 합니다. 근데 바른 진리 위에 기초가 되어 있지 않죠. 다른 예수를 따르며 사랑한다고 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의 공동체에는 바른 진리가 기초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며 함께하는 진리. 왜? 교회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진리를 함께 살아가고 진리 안에서 관계를 구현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은 교회의 기초가 물론 사랑입니다만 진리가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잘 믿어야 되고요. 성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른 진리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바른 진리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는 것. 3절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평강이. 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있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며, 또 평강의 하나님, 평강으로 충만하신 평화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베푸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자, 성도들의 교제는 이 두 가지입니다. 진리와 사랑. 바른 진리 위에 바른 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기적인 사랑이 아닌 나만을 생각하는 사랑, 자기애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바른 진리 위에 바른 사랑. 이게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냥 사랑하니까 한다 그러면서 내 맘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바른 진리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바른 진리 위에 세우는 거죠. 4절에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니 심히 기쁘도다. 자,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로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한다. 여러분, 여기 아버지께 받은 계명이 무엇일까요? 이 계명은 여기 이제 6절에도 나오죠. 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한다 그러는데 이 계명은 사랑의 계명입니다. 사랑의 계명. 그래서 이 사랑의 계명대로 진리를 행한다. 진리를 행한다라는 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리고 진리를 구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구현하며 예수가 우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함께 행하며 살아가는 것들을 보니 내가 심히 기쁘도다 그러죠. 여기 이제 계명대로 특별히 진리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이미 거짓 교사들이 많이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자, 이런 것에 대한 이제 경계로 또 이제 이런 말씀을 합니다. 5절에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부녀여라는 말은 교회여 이런 뜻입니다. 교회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그러죠. 자, 이 서로 사랑하자라는 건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아주 중요한 계명입니다. 이걸 아주 명시적으로 나타낸 게 요한복음 13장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잠깐 보십시오. 요한복음 13장 34절.
171쪽입니다. 171쪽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자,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는 것 같이 우리도 사랑하라. 이런 사랑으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죠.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제 5절로 오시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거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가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레위기 19장 12절에 보면은 내 이웃을 사랑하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신명기 6장 5절에 또 말씀을 하죠. 그래서 구약에 이미 있었던 말씀을 예수님이 하나로 합쳐서 레위기에 따로 신명기에 따로 있던 것을 하나로 합쳐서 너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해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모든 율법의 두 강령, 핵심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자, 6절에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자, 사랑은 이것인데 그 계명을 따라 행한다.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뭐냐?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건 뭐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고 하죠. 움직이는 겁니다. 내가 자꾸 이 행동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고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처음부터 서로 사랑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사랑이 항상 뭐랑 같이 나오냐면 그 앞에 진리라는 말과 같이 나오죠. 그래서 진리를 알고 진리로 행하고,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야 될 두 가지 중요한 것이 뭐냐? 진리와 사랑. 오늘 이제 1절부터 6절까지는 이 두 측면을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교회란 무엇이냐라고 할 때 교회는 바른 진리 위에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새 계명, 사랑을 행하는 것. 바른 진리 위에 사랑을 행하며 예수의 몸을 드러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진리를 많이 아는 것도 필요하고 또 사랑을 열심히 연습하는 것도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른 진리 위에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아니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혼자 지키기가. 결국 교회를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교회를 통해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되는데, 교회가 참 귀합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고, 또 교회가 있기 때문에 바른 진리를 선포하고 바른 진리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갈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것을 통하여 진리와 사랑 가운데 무엇을 이루어가느냐? 아름다운 예수의 몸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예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해 해가 거듭될수록 예수를 더 잘 믿어야 되는데, 더 잘 믿는다는 건 뭐냐? 바른 진리 위에 더 탄탄히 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전보다 더 풍성하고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와 사랑 안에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야 되죠. 해마다 신앙이 자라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뭐 이런저런 직분을 받습니다만, 직분을 받는다는 건 뭐냐? 사실 이제 직분, 예수님의 이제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기 위한 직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의 몸을 함께 이루는 자들이 된다라는 건데, 예수의 몸을 함께 이룬다는 건 뭐냐? 예수를 더 깊이 믿고 신뢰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내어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직분을 맡은 분도 이전보다 예수를 더 잘 믿어야 되고, 우리 개개인이 해가 갈수록 이 예수를 더 잘 믿고 바른 진리와 사랑 안에 튼튼하게 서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진대 이전보다 더욱 가까이, 이전보다 더욱 바르게, 이전보다 더욱 튼튼하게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주시고 그 믿음 위에 우리의 중심을 바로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